헉, 저기도 호수인가? 아닌가? 뭐 저기도 안개가 쫙 꼈네.
장난 아니야. 아우, 저 해. 저 해 맞지?
아니,
난 송이가 더 눈이 훨씬 좋아.
봐봐. 여기 이렇게 읍성이 있는데 뒤에 바로 아파트가 있다?
응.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읍성을 바라보면서 사네.
그러니까, 그렇지. 금방 피자.
해미읍성.
아우, 깨끗하네.
자전거? 아, 여기가 무슨 순례길 해가지고 오는데 순례길 이런 게 있더라고. 축제 뭐가 있나 본데. 아, 셔틀버스.
사람들이 한 다.
이거 뭐야? 이거 진짜야? 아, 그니까 요번에 다시 지은 거 아니고 진짜야?
진짜지. 아니지. 옛날에 그 했던 그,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응, 그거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하다.
이런 것도 있어. 껴!
이거 아니야. 기아 서경대기죠? 그런 거 필요 없어.
어. 그래?
근데 앞에다가 그 TV 앞에 하려고 그랬는데 그 있잖아. 너무 무거우니까 애가 떨어져 버린 거야. 그래서 다시 돌로 갔거든?
응. 응.
그 못을 바뀌가 그렇게 그 못이 앞에 타일이잖아. 못 바뀌어야지.
음.
그래서 아직 막 못 바꿨어.
아, 여기 내부에 뭐가, 오.
야, 들어가.
잠깐만. 멋있다, 멋있다. 뭐 사진 찍어줄까?
아니?
그래. 아, 촬영 중이래. 촬영 중이라고 조심하라고. 아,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어?
아, 뭐 이렇게 느려? 멋있다. 문양.
이거 세컨이야. 어땠나?
무궁화 동산이래. 어머머머머. 꽃이 다 폈어.
코스모스. 응. 야, 코스모스.
코스모스?
그치?
어머, 너무 이쁘다.
응. 이게 새로 아니래.
일로 와봐. 만 7세 미만의 아동에게 미아 팔찌 준대.
무슨 팔찌?
미아 팔찌.
아,
엄마.
미안해. 어머머, 엄청 긴데?
와, 멋있다.
잘 따라하네.
가볼까?
어. 이제 애들이 피는 거라.
싱싱하네. 근데 조성을 되게 잘 해놨다.
이것도 차로 마실 수 있는 거 알지?
메리골드.
응, 맞아. 이게 차로. 아,
와,
코스모스 길이야, 진짜. <laughs>
대박이다. 말타기 체험장 저런 것도 있어.
어머, 저 감나무도 장난 아닌데?
우리 날 잡아왔네. 응?
응.
축제기 아니야.
야, 이거 얼른 찍어.
그러게. 근데 찍고 있는데
아우, 얘 너무 예쁘다.
그러게.
무궁화. 아, 나 이거 하나 있는 거 찍어야지.
어쩜 이렇게 나도 찍어야지.
이야.
이건 뭐야? 얘도 무궁화야? 뭐 무궁화인데 신기하다 이건.
여기 길 있다.
응.
여기 가보자. 재밌다. 엄마 뭐해?
아, 너무 이뻐갖고. 이쁜데 좀 찍으려고.
그래? 모가네. 모과나무도 크네.
응.
그리고 무궁화도 한 종류가 아니야. 막 개량종도 있고.
계단종하고 막 섞였어.
여기 약간 민속촌 그렇게 돼 있네.
근데 저거 새로 지어갖고 깨끗하다, 야.
어? 여기도 뭐 황금 뭐를 찾아라 뭐 이런 거 하나? 저기 뭐야? 해미 생활사 박물관. 로보카폴리 선캡 만들기, 로보카폴리 종이 자동차 만들기. 작가와 함께하는 대목장. 대목장. 대목장이 승마체험. 한서대. 오, 민경훈이 와? 오, 뭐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쭉 가면 아까 무궁화 동산길 나올 것 같은데? 엄마, 여기에 민경훈도 오고, 응?
오늘?
그리고 그 부부 있잖아. 서울대학교랑 연세대학교 그 뮤지컬 부부.
그거 알아. 어.
그 사람들도 온대.
걔네도 와? 어, 크네. 어, 좋겠다.
그러게. 저기
저녁에 와야지. 낮에 오겠다.
다 먹는 데인가 봐, 저기는. 아닌가?
우리 집에 가서 여기서. 난 진짜
뒤에 차 와. 이거 읽어봐.
아니네. 어?
읽어봐, 뭐야?
잡는 거다.
이거 잡는 거야, 이 사람들?
몰라.
뭐라 했어? 충성을 다하여 임했다.
부자 자효. 자욕양이 친부대. 몰라.
엄청 큰데?
어머, 엄청 크다. 여기 읍성이 엄청 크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데 이런 데는 안 와봐갖고.
아니, 실제로 여기서 사람들이 이렇게 뭐야, 마을 형성하고 살았던 거 아니야?
여기 저, 야,
저기 뭐야.
어.
어머.
깜빡 맞아.
깜빵?
응. 주인 상태로 곤장 때리고.
저기 얼굴 넣어봐.
저기 엎드려.
네 죄를 알겠다, 윤 맞아야 돼.
아빠 엎드려, 아빠.
이것도 해보네.
무서워.
옛날에 막, 어머, 아주 흉나는 거네.
여기 얼굴 넣고 찍는 거야? 넣어봐.
오, 이거 세다, 세.
쎄라고? 이거 진짜 때리는 거야?
아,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저기를 해놨나 보다. 안 돼. 아니, 아니, 하지.
이걸로 때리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건드리지 마. 그럼 왜 건드려, 건드리라고.
얘도 엎드리는 거야.
엄마 먼저 건드려. 아! 나 안 건드렸다.
어? 선생님 있다, 여기.
엄마, 이거는 뭘로 지지는 거네.
저기 아빠 찍어봐.
아, 진짜.
아니.
저 앞으로 찍어.
아빠. <laughs> 전혀 위화감이 없어. 됐어.
더 빼, 더 빼, 얼굴을.
대박이다.
그렇지.
그래.
이 나무는 옛날 건데, 이게, 이거 뭐냐, 이게 돌리는 거, 키.
응.
옛날 깜빵이야. 옛날 깜빵.
야, 이거 밥 먹으려고 그랬나?
여기 여자도 갇혀 있다.
윤중구 애인. 옆에 윤중구.
여기도 갇혀있어.
맞아. 아, 이건 화장실이네, 화장실.
가자, 이제. 와, 아이를 맡아드립니다도 있어, 엄마.
아, 어?
아이를 맡아드린대.
알아, 봤어.
여기 되게 잘 돼 있다.
잘 돼 있지. 아이, 아유, 이게 신발 다 버린다, 이런 거.
서산경찰서 사이카 포토존. 이러면 애들 정신 못 차리지.
<laughs> 야, 심폐소생술 배워야 돼. 다시 배워야 되는데. <laughs> 아, 힘들다, 그냥.
그거? 그거 신이한테 배워.
힘들어.
우와.
그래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오겠지.
나는 이거 이제 블로그 써야겠다.
9시 안에 오겠지. 뭐 넓다. 야, 이거 봐봐.
엄청 넓네.
응. 옛날에 다 쓰던 것들.
창.
수레, 마차. 마차 완전
음성 드로잉. 뭐 이렇게 뭘 할 수 있는 게 많다.
많더라, 야.
이렇게 뭐 단추 키링 만들기.
응, 하루 종일 있어도 이건.
투석기?
있다가.
뭐, 지렛대리 뭐, 응, 이용해서.
돌 넣고. 이런 것도 좋아하는 애들은 좋아하잖아.
이건
돌로 하고 확 던지는 거지. 전쟁. 응? 손을 지켜야 되니까.
이거 봐봐.
저기 뭐야? 대파.
창살 같은 거.
화살 나가는 거야, 화살. 화살이 여러
신기전기야차?
무시무시하네.
응. 옛날에 다 썼던 거구나. 전자.
쌀국수 튀김 엄마 저런 거 있다. 그래, 여기가 들어와서 왼쪽으로 와야 먹는 데구나.
아, 차 빼느라고.
종갓집 농장. 엄마 여기 감태 있다. 감태. 감태 오란다래.
나 혼자 외로워서 우리가.
애들을 많이 잃어버리나? 막 뭐 미아보호소 뭐 애들을 맡겨드립니다.
어쨌든 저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엄마 여기가 하도 넓어가지고 그리고 애들이 정신 못 차리니까 많이 잃어버리나 봐.
응. 응. 여기 다른
아, 통역도 있어.
그거 없나?
뭐?
의무실?
의무실? 아까 저기 있었는데?
응, 나 여기다가 대변 붙여달라고 그래.
아, 그래? 여기 있다, 의료 직원.
없잖아. 근데 왜 아직도 아무도 안 와?
아직 출근 안 하셨어. 9시에 출근하는 거지.
너무 없어. 여기 화장실이다.
오.
나 화장실 급한데 어떻게 알았어?
벼가 다 익었네.
아니, 아직. 저 퍼런 게 더 노래져야 돼.
근데 하도 승질 나갖고 얼른 새벽같이 와갖고 주지 말라고 그러고.
아, 여길 와가지고 다 주워가는구나.
야,
와, 멋있다.
이 가서
뽑아. 나 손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나 아저씨 깜짝 놀랐네.
뭐 저기 밤 누가 모아놨네.
아저씨가.
우리 가져가라고?
응.
뭐 밤이 되게 이쁜데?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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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야, 이거 봐. 이게 다 밤이네.
우리 이거 담으면 되는 거야?
이게, 이런, 야. 죽기 전부터 재밌대.
죽기 전이라서 재밌을 수도 있어. 어, 저기다 밤 주웠다. 짠! 뭐 이렇게 밤이
벌레 안 먹은 거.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어?
깨끗한데?
나도.
와, 감사합니다.
저거 완전 고전해. 불로소득인데 저거 완전.
내 거였어.
완전 불로소득이다. 딸내미 한 사람은 어디 갔어?
아!
얘들 모르게 준냐 아니야 주머니로
야, 주문 이렇게 손으로
딸내미 한 사람?
손으로 이렇게 하지.
이걸 안 돼.
준다 할 때 얼른 하지. 얼른 주워 담 찍어 어디서 그걸 집게로 잡고 있냐?
아! 그러게. 나도 thank you. 이쪽에 많아요? 일로 가보자.
올라오세요. 올라와야 뭐가 있지.
그래. 으로.
이제 밤 주술 때 벌레가 먹었나 안 먹었나 잘 보세요.
네. 네. 오, 엄청 커. 벌레가 다 주워 갔다고? 근데 이렇게 많아? 아니, 아빠 왜 입만 움직여?
약간 입만 움직이네. 헉, 우와, 알차다. 근데 여기 못 봤네, 이거를?
자, 자.
뽑아줘. 땅콩. 가자.
가자.
땀나.
기라값이 때문에.
여기 눈 감고 가자. 눈을 감고 가야 돼.
아니, 야, 너 갈래?
<laughs> 저 상표 좀 <laughs> 떼지 그냥.
<laughs>
다시 팔게?
누구를?
그거 신발.
이걸 어떻게 팔아? 그래서 다 튀어갖고 이렇게 지우개를 팍 빨아봐야 돼. 이따가 또 한 번.
들어볼래?
싫어. 나가 도저히 못 들어. 그래갖고, 아예 이거보다 더 안 무거워, 나는.
이거보다 더 무거워?
많이 못 들, 야, 이거 봐. 이거 봐. 석영아, 이거 봐봐.
그래, 볼 줄 알았어.
이거 봐. 이거.
빨리 주워.
이거, 아니, 주는 게 아니라 다 찍으라고.
짱 커, 짱 커. 찍었지.
응.
아빠도 빨리 이거 찍으라고 해가지고.
버려.
얍!
손, 더 벌려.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줘.
같이 죽은 거.
<gasps> 벌레?
버려. 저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가자.
그래봐.
다람쥐도 먹어야지.
응? 저기도 바람다.
다람쥐도 먹어야지.
그러니까 참 이게 바람 들어?
아, 정말. 가자.
하나만 주워갔으면 하나만. 야, 이거 대박이야.
대박이라고? 어씨. 아, 엉덩이를 왜 이쪽으로 해. 이 영상 버려야겠다, 이거. <laughs>
야, 너 나이 들어 막 마음대로 되라.
아, 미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오.
아, 친구가 11시 또 하나 오는 친구가 있대.
아, 그러면 기차 타고 갔다 와.
응. 여기다 너는, 어우, 숙이 이거 잘 땄네.
응, 많이, 딴 거 아니 주웠다니까.
아니야, 나
와.
이게 잘 주웠어.
찍을래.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
그래.
응.
아까 우리 교인 있는데 영감 부부가 있잖아.
응.
어.
또 왔어?
아니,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어.
현재로. 아까 이거 인수비가 딴 거야.
엄마가 딴 거?
인수비.
<gasps> 엄마도 만만치 않은데?
인수비가 주신 거.
엄마는 장난 아니다. 이게 몇 킬로일까? 됐어. 많이 땄다. 촥. 오케이.
그래, 이제 집어넣자.
어.
여기 저 그늘에 좀 들어와 계세요.
네네네. 네. 시원하네, 그 바람은.
나 모자 벗어야 되겠다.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어머, 벌레가, 어머, 몸에, 윽.
그래?
오케이.
벌레 당연히 있지.
다시 올려놓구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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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온다!
와, 어디 갔어?
갔어. 저 갔다.
파리 같다, 파리.
세상에 별걸 다 보네. 아깝다.
와.
가운데 안 나오네. 대박. 금방.
오.
여기 좋은 데다. 하트이나? 넓게. 아우, 저 얼마나 습하겠니. 어머, 그래, 빨리 좀 사라지네.
지금 바람이, 하늘이 너무 그, 뭐지? 쾌청해서 빨리 사라지나? 습해 안 사라지는데?
아니야, 그건 아니네. 뭘까? 와, 태극이다.
태극이다.
태극.
그치?
아유, 이거 안 사라져야 되는데, 이게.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데?
약하다. 아니야, 저기, 이게 약해, 약해.
오, 태극 문양이네.
응, 맞아, 태극. 다시 내가 연결을 해주네. 지어지네.
아, 저렇게 그래서 하나가 빠져나와가지고 저렇게 그거 하는구나.
그렇지. 아유.
나중에 꿀밥을 드릴게요. 꿀밥.
저 위에가 다 그건가 봐.